예하, 어, 조선팰리스 반려견 패키지 다녀왔어요. 어, 비싸죠. 오십오만 원 방도 있고 뭐 팔십만 원 방도 있는데 저희는 오십오만 원 방에 다녀왔고 어, 유튜버라서 용기를 냈어요. 어, 보면 되게 근사하죠. 되게. 근데 사실 우리 라라 보세요. 이렇게 떨고 있어요. 라라는 뭐 이게 뭐 멋있다, 와 아름답다, 예술품이 있다, 천장이 높다, 뭐 최신식이다 이게 아니라 그냥 떨고 있어요. 낯선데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라라한테 좋은 건지 모르겠고 옆에 있는 유모차도 뭐 좋은 거라고 하는데 여튼 이렇게 떨고 있어요. 계속 긴장하고 낯설고 무섭고. 작은 아이들 중에서 좀 이런 아이들이 많죠. 기질이 겁이 많고 낯선 곳에 오면 이렇게 되는데 좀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또 적응하기도 하고 옆에 이렇게 가족이 있으면 적응하기도 하니까 아우 근데 이렇게 떠는 모습은 참 아빠로서 너무너무 안쓰러워요. 계속 괜찮아 괜찮아 말을 해주고 있고요. 아, 이렇게 호텔 내부에서는 유모차를 반드시 타고 이동해야 되고 어, 체크인도 사람 많은 곳이 아니라 어, 룸 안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모차를 끌고 움직이고요. 자, 이제 방 안으로 들어왔네요. 어, 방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뭐 좋아요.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천장도 넓고 처음 보는 티비, 이렇게 푹신푹신한, 어, 침대, 그다음 뭐 커튼, 뭐 city view, 뭐 다 사람한테는 좋죠. 못 보던 가구들이고 뭐고. 아이고 우리 라라 신났네요. 아, 이렇게 손으로 저희가 커튼을 열고 있는데 되게 촌스러운 행동이에요. 옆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 저도 이런데 처음 와서 몰랐는데 버튼 누르면 알아서 열리고 알아서 닫히는 건데 손으로 계속 열고 있네요. 라라 또 달래주고 뭐 홈바 뭐 이런 걸 열었고요. 여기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먹으려면 상당히 용기가 필요하죠. 그냥 편의점 뛰어갔다 오면 되는데 가까워요, 편의점도. 자, 이제 새로운 집이죠. 그래서 라라가 냄새 맡기 처음으로 우리 라라가 와서 약간 즐거워 보여요. 처음으로. 그러니까 우리 라라한테는 city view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막 근사한 풍경, 예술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런 강아지 냄새, 뭔가 호기심 이런 게 필요한데 저 집에서 아무래도 다른 강아지 냄새가 나니까 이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냄새를 맡고 있어요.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뭐 드라이룸 같은 거고요. 아, 지금도 이렇게 깜짝깜짝 자꾸 놀라죠. 이거는 식기인데 뭐, 뭐 그냥 그래요. 예, 식기고 차라리 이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든가 뭐 이런 기능이 더 강조된 식기가 저는 좋은데 저거는 그냥 사람 보기 아름답게 나온 약간 도자기인 것 같아요. 어, 최신식이에요. 시설은 좋아요. 어이구, 저희 신난 사람 한 명 있네요 또. 예, 괜히 이렇게 텐션, 하이 텐션. 네. 아무튼 이렇게 침대보에서 이러고 놀았어요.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라라가 조금 긴장이 풀리고 하이 텐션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예. 이러려고 온 거죠 사실. 예, 하이텐션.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뛰어오르면 안 되는데. 보통 막 이렇게 뛰면 또 우리 보호자님들 어 저 사람 슬개골 탈구 막 이러실 텐데 라라 슬개골 탈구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뛰고 살아도 슬개골 탈구가 생기진 않거든요. 외상으로 생기진 않는데 보호자님들이 너무 착하셔서 다 자기 때문에 슬개골 탈구 생긴다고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자, 화장실인데 어, 화장실 뭐 근사하죠. 예, 진짜 처음 보는 거죠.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호사스럽습니다. 예, 뭐 화장실 뭐 들어가면 문이 막 자동으로 열려. 화장실 저 변기 뚜껑이 막 자동으로 열려. 가까이 가면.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뭐 샤워하는데도 예뻐요. 근사해요. 그냥 되게 멋있어요. 호텔 자체만 놓고 보면 사람한테는 더없이 좋다라고 할 정도로 좋아요. 이거 노란색 보이는 거는, 이 노란색은 강아지 반신욕. 어, 여기 왔으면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했죠. 굳이 안 해도 되는 목욕을. 라라한테 살짝 미안하네요, 그거는. 자, 이제는 어, 그 룸에 들어가면 뭐 이렇게 선물? 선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반려견을 위한 용품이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이것도 별로예요. 왜냐면 어, 저 타올은 그냥 돈 주고 사면 되고, 장난감도 그냥 돈 주고 사면 되고, 사실 뭐 이런 게 좀 의미가 있으려면 뭐, 어, 조선 호텔만의 뭐 셰프님이 어, 강아지 영양학 전문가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어떤 음식을 준다든가 뭐 그러면 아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유기농 어떤 제품을 준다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뭐 조선 호텔만의 아니면 호텔 펫 패키지만의 뭐 이런 고유의 특성이 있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치약검 뭐 이것도 뭐 그냥 그렇죠 뭐. 예. 잘 먹긴 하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이런 것도 저는 잘 안 먹이거든요. 아니면 양을 되게 아이가 작으니까 저만큼도 하루에 다 안 줘요. 저거에 반도 안 주거든요. 만약에 준다라고 하더라도 잘 먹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두 발로 일부러 세워서 먹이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저렇게 허리도 피고 무릎도 쫙 피고 엉덩이도 피라고. 십 초까지 완전 괜찮고 삼십 초까지도 괜찮아요. 이 장난감 뭐 네. 기분은 좋은데 아무튼 뭔가 그래도 선물을 받았으니까. 근데 뭐 이게 사실 비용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반려견 화장실인데요. 전혀 여기선 안 싸더라고요. 어, 이, 만약에 참고로 카페트에 싸면 카페트 비용 물어줘야 돼요. 그래서 가자마자 어, 패드 잘 까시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침대에 이렇게 누운 이 모습이 그냥 예뻐요. 예, 사람한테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있으면 예쁘잖아요. 예쁘죠? 그냥 봐도 예쁜데 <laughs> 이렇게 뽀송뽀송한 바삭바삭한 이런 침구류 위에 있으면 예뻐요.
이렇게 먹고 있고요. 귀엽죠. 뭐래도 귀엽죠. 아, 이거는 아이가 낯선 곳에 있으면 우리 라라가 잘 안 먹어요, 밥을. 그래서 이럴 때는 저는 캔사료 준비했어요. 웰니스, 웰니스에서 나온 캔사료고요. 좀 나쁜 아빠죠. 캔사료 그냥 한번 주면 될 거를 좀 이렇게 저는 계단에서 운동도 시키고 한 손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뒷다리를 잡아서 허리를 쫙 펴게끔 뒷다리를 잡고 어, 밥그릇, 밥을 이렇게 앞쪽으로 주면 아이가 몸이 앞쪽으로 쭉 쓸리면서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셀프 능동적으로 스스로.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항상 밥 줄 때 계단을 오르내린다든가 스트레칭 자세를 한다든가 이런 걸 주고 있고, 운동은 하루도 쉬면 안 되니까 여기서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어, 밥그릇에 밥을 줬는데 잘 먹어서 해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행 가서는 한 번에 많이 주면 안 돼요. 되게 조금씩 자주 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이가 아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죠. 낯선 곳에 노출되면서 거기 적응하면서. 그랬을 때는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데 강아지 특성상 평상시에 안 먹는 걸 주면 확 먹기 때문에 어, 소화 능력이 떨어졌을 때는 조금씩 자주 급여하는 게 좋고. 이건 귀여워서 한번 찍어봤어요. 라라 거기 왜 들어갔니? 응? 어, 너무 귀엽잖아. 이게 사진 찍는 곳이죠 사실. 뭐 이런 데는 아이가 기능적으로 행복한 게 아니라 사람한테, 예, 뭔가 아이한테 뭔가 해줬다 하는 느낌? 그런 거를 이제 호텔에서 이제 마케팅으로 판매하는 것 같고, 자기 돈 주고 가긴 너무 아까워요. 어, 밤이에요. 어둡죠. 잘 안 보이죠. 음, 이제 잘 때인데 그 비싼 친구를 해서 라라가 잘 안 자요. 그러니까 비싼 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죠. 그 가족이 중요하죠. 가족의 존재를 사랑하니까 가족 옆에 있고 싶어하고, 지금은 사실 밤이라서 잘 안 보이죠. 근데 여튼 어, 남자 세 명, 저랑 아들 두 명이랑 라라가 있는데 서로 자기한테 오라고 하고 있고, 당연히 라라는 저한테 왔고, 그래서 지금 뽀뽀하고 있는 영상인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네요. 너무 어두워서. 라라가 이렇게 뽀뽀를 하면 이거는 약이죠, 약. 예, 저는 영양제 하나도 안 먹거든요. 어, 뭐 비타민 B 이런 거 하나도 안 먹어요. 근데 라라가 뽀뽀해주면 이게 약이에요. 예, 집에서 이렇게 잠깐 자는 모습인데 거의 안 자요. 잠깐 자는, 이건 저희가 옆에 있으니까 여기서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나오자마자 저희 따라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라라한테는 어, 뭐 비싼 집, 뭐 으리으리한 막 뭐 유기농 무슨 집 이런 거 필요한 게 아니야. 라라한테는 가족이 필요해요. 사람. 자, 여기서 받은 펫타올이랑 반신욕. 자, 이제 반신욕 시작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유튜브 촬영 컨텐츠 때문에 한 것 같아요, 사실. 라라한테 미안해요. 이게 라라가 재밌을지는 잘 모르겠고. 오케이, 라라 들어가자. 반신욕 탕에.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하죠. 이렇게 반신욕을 사실 즐기는 강아지도 있긴 있을 텐데 라라는 그런 편은 아니라서 이거는 좀 컨텐츠를 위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예, 약간 미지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반신욕하고 나와서 펫타올로 닦고, 펫 드라이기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한번 해보고, 흰색 침대보에 핑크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호텔 안에서만 움직여요. 근데 보다시피 이게 사실 반려견 패키지면 반려견한테 행복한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호텔 안에 냄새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그건 인공적인 화학물질이잖아요. 사실 라라한테 필요한 냄새는 자연 냄새, 다른 강아지 냄새, 흙냄새, 풀냄새, 사실은 막 생선 썩은 것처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것도 라라한테는 어, 기분 좋은, 나, 재밌는 그런 놀이일 수도 있고 한데, 사실 라라한테 즐길 만한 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별로 없어요. 그냥 집안에서, 호텔 안에서만 있고, 아이가 city view를 즐기거나 높은 천장을 행복해하거나 이런 뽀송뽀송한 침대 위에 너무 좋다라고 한다든가 뭐 이런 건 사실 없어서 특별히 반려견 패키지가 아이한테 좋은 건 하나도 없더라고 생각해요. 다만 어, 사람한테는 좋아요. 사람한테는. 오십오만 원 호텔 어, 비용을 지불하면 십오만 원 정도 어, 호, 그 호텔 안에서 식사할 수 있는 이용권을 줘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런 부분은 참 좋긴 하죠. 어, 그래서 이 호텔 중국집에서 짬뽕을 먹었는데 완전 맛있어요. 짬뽕 대박이에요. 뭐 사람한테는 좋죠. 수영장 뭐 좋아요. 되게 좋아요. 사람한테는 되게 좋고 막 주눅들 정도로 되게 근사하고 어, 미술품도 아름답고 한데 어, 우리 라라한테는 한 시간은 굉장히 떨리는 시간이었고 무서운 시간이었고, 그럼 그 이후에 뭔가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 보상은 다른 강아지와 같이 뭐 함께 한다든가 다른 강아지 냄새가 아주 많이 난다든가 엄청나게 뛰어논다든가 뭐 놀이가 있다든가 뭐 이런 것들 좀 다양한 자극을 받기를 시각적으로 후각적으로 이러길 바라는데 사실 그런 게 없어요. 여기는 오직 인공적인 화학물질 뭐 이런 사람한테 좋은 걸로 특화된 그런 곳이라서, 그래서 저는 사실 어 제가 강아지라면 언제 행복할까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사실 어 호텔 패키지가 아이한테 좋은 건 정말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이 비용이면 애견 카페를 열 번 이상 갈 수 있죠. 애견 펜션을, 특히 수영장 있는 애견 펜션 이런 데 세네 번 이상은 갈 수 있겠죠. 행복은 이제 한 번에 약간 강렬한 자극이 아니라 빈도가 전 중요하다고 믿어요. 빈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차라리 애견 펜션을 세네 번 가거나 애견 카페를 열 번 가는 게 여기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 다만 사람한테는 좋은 호텔이다. 수영장 근사하고 짬뽕 완전 맛있다. 근데 라라한테는 정말 아니다. 제가 어, 유튜버가 아니면 여기 갔겠어요? 안 갔겠죠. 호텔을 몇 년 만에 가니까 사람한테는 좋은데 강아지한테 좋은 건지 잘 모르겠다. 그래도 우리 예블리님들이 계셔서 유튜버라서 어, 이런 호사를 제가 덕분에 누리고 왔네요. 어, 사랑하는 예블리님들도 어, 이제 단풍의 시즌입니다. 단풍 아주 잘 즐기셔야 돼요.
지금 오늘 여기 멋진 가을 보내시기를 간절하게 기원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I love you.